수요를 건드려서 완화를 시킨다거나 하는 얘기보다는 지금은 공급이 굉장히 주요한 키워드잖아요. 그래서 공급을 활성화시키겠다라는 그런 발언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정당이 지금 정권을 잡는다 하더라도 공급에 관련된 것들 위주로 많이 정책을 펼치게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여러분, 부동산 얘기할 때 항상 빠지지 않는 얘기가 인구입니다. 인구가 줄어드는데 그 가격 받쳐줄 사람이 있나요? 이런 댓글이 있고 옆에는 항상 이런 대댓글이 달리죠. 이 동네는 여전히 사람 많을걸요. 다른 데부터 빌걸요. 누구 말이 맞는지 궁금하긴 한데 여하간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지금 이런 고령화 사회에서 이 부동산 가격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지역별로도 좀 달라질 것 같죠? NH농협은행의 김효선 부동산 수석위원에게 새로운 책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위원님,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진단을 해달라고 우리 작가님께서 웅장한 첫 질문을 주시는데 어떻습니까?
음.
청진기로 이렇게 딱 대봤을 때 심장 소리랑 폐소리 괜찮은가요?
대한민국 부동산이 전반적으로는 지난해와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언론에서 나오는 지역들은 대부분 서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서울에는 이런저런 얘기들이 좀 많긴 했지만 전국을 봤을 때는 2023년 이후로 계속해서 한 번도 상승한 적 없을 정도로 장기적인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서울과 일부 수도권 지역에 한해서는 가격이 어떤 정책을 쓰더라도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신고가를 나타내고 있어서 지금 이제 그 정권 교체나 뭐 어떤 새로운 정당이 들어올지 여러 가지 변수 앞에서 갈 길을 찾고 있는 과정이긴 한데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눈치 보기 중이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출구 전략을 찾는 그런 온도차가 큰 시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근데 참 신기한 게 어떤 정책을 써도 비수도권에는 안 오르는 지역이 있고 서울과 일부 수도권 지역에서는 어떤 정책으로 망치로 때려도 계속 계속 자라난다고 하셨는데 근본적으로 그런 차이는 왜 생기는 거예요?
예전보다 굉장히 서울 수도권 쏠림 현상이 급격하게 심화됐잖아요. 여러 가지 요인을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거시적으로는 인구 구조 변화가 굉장히 급격하게 진행이 되면서 뭐 저출산 이런 것들도 있지만 서울로의 인구 이동이 청년들, 그러니까 2030 세대의 70% 정도가 지방에서 서울로 이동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실수요 자체가 굉장히 많아진 시장 속에서 최근 들어서는 이제 불확실성이 자산 시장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정말 확실한 안전자산을 찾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언론에서 계속 신고가로 어떤 상황에서든 올라가고 있는 일부 서울의 입지들의 모든 수요들이 집중이 되다 보니 실제 거주를 옮기지도 않았는데도 지방에 거주하면서 투자 가치로서 서울을 보는 경우들이 있고요. 또 굉장히 좀 달라진 양상 하나는 예전에는 이게 실제로 살기 좋느냐 아니면 투자 가치가 있느냐 두 가지의 가치 판단으로 주택을 매입을 했는데 이제는 이게 오르든 안 오르든 그냥 나는 이 집이 갖고 싶어라고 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일부 주택들이 생긴 것 같아요.
네. 집을 어떻게 collecting 하는 거예요?
그쵸. 마치 명품처럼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위치가 되거나 그 자산을 그 정도 모은 상태에서는 나는 저 아파트 고층 무슨 어떤 view에 살고 싶어 이런 니즈가 확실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런 경우는 굉장히 매물 자체가 희소하다 보니까 어떤 그 시장 상황에서도 매물이 나오게 되면은 수요자가 뭐 몇 명이 될지라도 신고가로 이제 그 살 수 있는 여력이 될 수 있는 거죠.
아, 이제 의문이 하나 풀렸어요.
음.
저희가 아니 아무리 압구정이라고 해도 아파트 한 채가 100억이 넘는 게 말이 돼 하면서 아유 저는 그 돈 있으면 다른 거 할 것 같은데요 했는데 아직 제가 <laughs> 충분히 갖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을 정도로 가야 할 길이 멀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부동산에 대해서는 다들 양가적인 감정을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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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현재 상황을 보면 대선까지 이제는 20일 정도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쵸. 네.
그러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설 테고 정책은 또 달라질 테고 대선 이후에 뭐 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후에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달라지게 될까요?
음. 음. 지금 이제 양 정당에서 본격적인 공약을 펼치진 않았지만 그냥 발언을 한 거를 종합적으로 유추해 보면 예전과는 다르게 그 양당의 공약이 크게 차이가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시장이 전반적으로는 뭐 거래도 좀 비활성화되어 있고 가격도 큰 폭으로 올라가진 않은 상황이라서 뭔가 수요를 건드려서 완화를 시킨다거나 하는 얘기보다는 지금은 공급이 굉장히 주요한 키워드잖아요. 그래서 공급을 활성화시키겠다라는 그런 발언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정당이 지금 정권을 잡는다 하더라도 공급에 관련된 것들 위주로 많이 정책을 펼치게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수요 자체가 없는 상황이 아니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확실성 때문에 지금 멈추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대통령이 오면은 이제 뭔가 부재 중인 상황들을 여백을 메꾸게 될 테니까 그러면 좀 더 결정을 빨리 할 가능성도 있어서 이런 정책적인 부분들을 이제 배제하고라도 조금은 시장이 활성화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정부 정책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음.
음.
근데 안 그래도 지금 후보들 공약을 쫙 보니까 부동산 관련해서는 이재명 후보는 임대주택 늘린다고 하고 김문수 후보는 청년주택 늘리겠다고 하는데 둘 다 공급 확대잖아요.
음. 네.
근데 관련해서 건설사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 이런 것들은 좀 제한하겠다는 게 공통적인 입장인 것 같고 그러면 건설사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수익은 얼마 안 될 것 같고 공사비는 어쨌든 예전보다 많이 올랐는데 이 프로젝트에 회사들이 들어와줘야 공급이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건설사들이 현장에서 많이 와줄지 그게 좀 의문인데요.
그게 지금 가장 해결해야 될 숙제예요.
네.
사실 전 정권 때도 공약 자체가 270만 호로 시작을 해서 그게 계속해서 공급 계획을 계속 내놓을수록 숫자는 늘어났거든요. 근데 그게 전체적으로 공급이 된 부분들을 파악해 보면은 10% 정도밖에는 입주 물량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몇 채를 할 거다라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실제로 입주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 사업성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단초가 필요한데 거기에 대한 언급은 없이 지금은 이제 물적인 공급들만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부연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참고로 그 전 정권에서 270만 호 공급하겠다라는 그 물량 중에서 서울만 놓고 보면은 50만 호 정도가 되거든요. 그럼 5년 동안 나눠서 한다 하더라도 10만 호 정도예요.
네.
근데 서울에 10년 동안 그 공급이 됐던 평균이 5만 호 정도예요.
10년 동안요?
네, 10년 평균을 내보면은 그래서 그렇게까지 많은 공급이 필요하지는 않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해서 양적인 부분만을 강조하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그래요. 그런 것도 좀 신경 써주면 좋겠다는 생각 드는 게 왜 예전에 신혼부부들 많이 들어오라면서 지었던 임대주택이 너무 작아서 여기서 나중에 아기 태어나면 저희 발도 뻗고 잘 공간이 없어요.
네.
해서 너무 작은 평수를 너무 많이 지어서 이렇게 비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이런 것들 현장 수요에 대응해주면 좋을 텐데 아주 공교롭게도 새 정부 들어서자마자 조금 있으면 또 DSR 3단계 규제가 적용이 됩니다.
네.
그러면 시장에 또 한 번 영향을 미치게 될 텐데 요거는 규제 전후로 시장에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스트레스 DSR 3단계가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지금 적용되고 있는 DSR 마지막 단계인데요. 지금까지 적용되고 있는 금리에다가 가산금리를 또 더 붙여서 앞으로 대출 가능 금액을 좀 더 제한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내게 되는 이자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고 대출 가능 금액을 조금 더 감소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수도권 주택들은 가격이 워낙에 좀 높기 때문에 그 내가 매월 내는 그 이자가 더 중요하지 전체 대출 금액이 큰 영향을 주진 않거든요. 근데 지금 지방 같은 경우들은 이런 하나하나의 금리나 대출 가능 금액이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강화를 하는 부분이 이제 가능한 주택 그 매입 금액을 좀 더 그 제한을 시켜서 오히려 거래를 좀 비활성화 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되긴 하지만 또 비슷한 시기에 금리가 인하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금리가 인하되는 측면을 생각해 보면 거의 유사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는 있습니다. 근데 금융위에서는 이거를 지역별로 조금 나눠서 제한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금리 내린다고 하는데 실제로 안 내려가잖아요. 은행에서는.
대출 금리는 굉장히 천천히 내려가고 있죠.
대출금리는 작년 봄에 대출금리가 3.3, 3.4까지 갔었는데 지금 4.3에서 4.6이거든요.
네.
금리는 그 사이에 세 번 내려갔는데 글쎄요. 이게 금리가 내려간 게 제대로 반영이 돼야 할 텐데 이번에 책 봤어요.
음.
지금 연구위원님 쓰신 책 인구충격 부동산 대변혁이라는 내용인데 보이지 않는 주택가격의 방향키가 사람들의 심리라고 하셨어요.
네.
아, 이거 참 어려운 이야기인데 사람의 심리를 우리가 관심법으로 볼 수는 없단 말이에요.
맞아요.
요런 거는 어떻게 파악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통계로 나오지 않는 부분이 심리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논문들을 보면은 심리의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뭐 인공지능 기법들을 활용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몇 개 안 되는 논문이지만 오히려 언론에서 어떤 것들을 발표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더 많이 움직인다라는 그런 논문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부동산의 가격을 예측한다는 거는 너무나 다양한 변수들이 있는데 따지고 보면 그 모든 변수들이 과거의 데이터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부동산 시장은 미래 데이터가 아니라, 아니, 과거 데이터가 아니라 미래 데이터를 끌어와야 미래의 가격을 예측할 수 있는 건데 그게 사실은 지금까지의 그런 전통적인 기법으로는 예측이 불가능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심리는 그때마다의 그 여러 가지 변수들이 즉각적으로 영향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뭔가 과학적으로 딱 증명하기는 어렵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언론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갑자기 어깨가 심하게 무거워지는데요.
네.
네.
그래서 작년 7월에 좀 우리가 떠올려 보면은 7월에 DSR 2단계 시행이 좀 뒤로 미뤄졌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그 숫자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두 단계 좀 미뤄졌다는 게 개개인의 그런 대출에 그렇게까지 큰 영향을 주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나 많이 보도가 되면서 그렇게 되면 대출받기가 더 어려워진다라는 것들이 인지가 되니까 그때 과열이 시작됐던 마용성을 기점으로 굉장히 큰 폭으로 정말 매일매일 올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올해도 방금 전에 DSR 얘기를 했지만 이런 하나하나의 그런 정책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느냐에 따라서 주택가격에 주는 영향력은 굉장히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그 유동성이랑 심리가 만났을 때 가격이 얼마나 폭풍적으로 비합리적으로 올라가는지를 코로나 때 굉장히 느꼈잖아요.
네.
갖고 있지 않을 때 느끼는 그 공포심 때문에 매입을 하는 거를 그 포모라고 얘기를 하죠.
네.
그래서 그때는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오피스텔이나 생활형 숙박시설 같은 거를 안 오르니까 안 산다는 게 굉장히 좀 이제 그 인식으로 바뀌어 있는데.
그때는 없어서 못 샀죠. 생수.
맞아요. 생숙을 막 피를 몇 억씩 주고 매입을 하고 그렇게까지 올랐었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최근에는 반대로 그거를 이제 FUD라고 하던데요. 그게 공포와 불확실성 그리고 의심이라고 해요. 그래서 원래는 주식시장에서 많이 사용이 되는 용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처럼 시장이 불확실하고 침체가 좀 지속될 때는 그런 심리가 작용을 해서 사고 싶긴 하지만 내가 안 샀을 때 올라가는 것도 걱정이 되고, 그치만 이게 지금이 또 더 떨어지는 시기가 아닐까라는 의심도 들고 그래서 결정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유, 그러면 어떡해요? 안 사서 내가 안 사고 있다가 안 산 사이에 올라갈까 봐도 걱정, 샀다가 안 오르고 떨어질까 봐도 걱정. 그럼 가만히 있는 거 아니에요? 양쪽의 힘이 팽팽하게 균형을 잡으면?
그쵸. 그래서 가격이 확실하게 떨어져 주는 걸 매입을 하거나 아니면 확실히 올라갈 거를 매입하는 그런 심리가 지금은 좀 강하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게 진짜 궁금해요.
음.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부동산 시장을 움직이는 제일 큰 힘.
음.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말씀하신 심리가 있을 테고 정부의 정책이 있을 테고 금리라는 게 있을 텐데 요거 세 개 중에 누가 제일 힘이 센가요?
일단은 불변하는 원칙은 입지가 가장 강력하다라고 생각돼요.
후보에 제가 입지님을 뺐군요.
<laughs> 네.
입지님이 깡패라고 하십니다.
네.
네.
입지가 가장 정확하고 변하지 않는 건데 사실 이제 금리나 뭐 정책이나 그 밖에 다양한 요인들은 그때그때 더 강력한 그 힘을 갖는 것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 시절에는 금리가 정말 시장을 지배했었잖아요. 유동성이 시장을 지배하는 거였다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금리 얘기를 많이 하지 않잖아요. 정부 정책이 어떻게 될까? 특히 공급이 잘 될까?
네. 그렇죠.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고려하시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좀 보셔야 되고요. 정부 정책은 또 입지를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입지는 불변하잖아요.
네.
근데 입지도 이게 그냥 행정적인 입지가 있는가 하면은 경제적인 입지, 사회적인 입지가 따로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그냥 뭐 충청도의 논밭이었던 게 거기에 행정복합 수도라는 그런 사회적인 입지를 주니까 이게 경제적인 그런 가치도 굉장히 크게 올랐거든요.
너의 이름을 불러주니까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어버렸네요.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종류의 정부 정책들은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만 얘기가 되다가 안 되는 경우들도 있긴 하지만 그게 본격적으로 가시화됐을 때는 굉장히 좀 가격 차이도 크게 날 수 있기 때문에 입지를 바꿔줄 만한 정부 정책이나 이런 요인들도 중요한 요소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입지, 그러네요. 입지가 깡패다 이런 이야기 우리 흔히 쓰잖아요. 예전에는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지금 한강뷰 비싼 아파트들 있다고 하는 그 땅을 한강을 메워서 만든 땅에다 지었잖아요. 압구정 현대 같은 거 대표적으로. 그리고 한강에 떠다니던 섬 하나를 폭파해서 그거 가지고 메웠어요. 섬을 부숴서 메울 정도로 정책과 입지, 그러네요. 근데 참 희한한 게 정책이라는 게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했을 때는 한바탕 난리가 났는데 확대해서 더 강력하게 재지정했잖아요.
음. 네.
근데 이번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강남 3구 신고가 계속 나오고 이제 마용성도 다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음. 음. 음.
제2의 강남 요런 거 궁금하다는 분들도 계시고 왜 이번 정책은 다시 묶었는데 효과가 없나요? 요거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왜 그렇습니까?
저희 고객 한 분이 실제로 지금 이제 반포에 아파트를 알아보고 계시는데 저한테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정부에서 가장 좋은데 찍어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를 봤습니다.
그러네요. 반포는 기존에는 포함이 안 돼 있다가 이번에 쓸려 들어갔죠.
네. 네. 지금 강남 3구라 용산구 전체 아파트를 통으로 지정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 지역이 가장 좋은 지역이구나라는 인식도 있고요. 그렇지만 물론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림의 떡인 경우가 많긴 한데 그래도 자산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토허제가 9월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재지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해제가 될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기간 자체가 너무 단기간으로 지금은 지정을 해놓은 상태라서 이게 만약에 9월에 재지정이 안 되고 그냥 풀려버리면 지금 몇 달 전에 겪었던 그 과열 현상이 더 심하게 빠르게 올라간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전세 보증금을 굳이 끼지 않고라도 매입이 가능한 분들은 오히려 지금 이 시간에 매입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경우들이 있고요. 반면에 매도자의 입장에서도 풀렸을 때 가격 상승을 하는 걸 봤잖아요. 근데 굳이 내가 몇 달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를 저가로 내놓을 필요가 없으신 거죠. 그래서 매물 자체도 낮아지지 않았고요. 거래를 하시는 분들도 내가 갖고 싶은 매물이 있으면은 지불할 용의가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근데 그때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지난번에 그 난리가 났는데 이거 용감하게 풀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래서 그런 의견들이 있어요. 하우스푸어하고 이 영끌족을 구분지어서 설명하신 그런 대목이 책에 있었는데 요게 좀 눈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요 내용을 좀 소개를 해볼까요?
네, 지금 하우스 푸어는 예전에 집값 침체기 직전에 그때도 대출을 많이 받으셔서 집을 샀던 분들이 2012년 정도부터 굉장히 장기 침체를 겪으면서 마찬가지로 최근처럼 이제 대출은 많고 이자는 이제 내는데 가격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그런 현상들 겪다가 갑자기 2017년 이후로 급격하게 올랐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제 하우스 푸어에서 하우스 리치로 뭔가 이제 위치가 바뀐 거고.
난 그냥 난데 똑같이.
그쵸.
네.
집 하나 있는 사람이었는데 자산 증식 차이가 굉장히 좀 달라지게 된 그런 경우가 있었고요. 영끌족은 코로나 때 금리를 너무나 많이 이렇게 낮게 해주니까 그때는 대부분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대출을 가능한 모든 금액을 끌어가지고 주택을 매입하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찬가지로 고금리, 특히 2022년 하반기 때는 6%, 7%까지도 금리가 올라간 적이 있었으니까 그들의 입장에서는 거의 한 3배 정도까지 높은 이자를 매월 감당한 그런 걸 버티고 있는 분들이거든요.
와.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걸 이제 영끌족이라고 불리는 그런 내용들을 좀 적었습니다.
근데 지금 비수도권에서는 사람이 수도권으로 빠져나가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전 국토에서 지금 아기 울음소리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 비수도권의 심각한 미분양 이런 것들은 해결할 방안이 있을까요?
그건 이제 개인이 해결하기는 당연히 너무나 힘든 부분일 것 같고요. 지금 공급이 서울에는 부족하다고 난리인데 지방은 그 실거주자조차도 없는 상태에서 당연히 투자자들이 들어갈 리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제 굉장히 호황기 때 공급을 많이 해놨던 지역일수록 지금 준공후 미분양까지 입주가 다 됐는데도 불이 켜지지 않는 그런 아파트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인구가 뭐 계속해서 가구 수가 늘어나고 있는 과정이라면 소위 마피라고 불리는 마이너스 P 분양권이 생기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주 자체 하는 인구가 줄어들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난다고 해소될 거라고 기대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부의 좀 강력한 개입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특히 뭐 대구나 경북 이런 지역들은 계속해서 미분양은 앞으로 공급이 없기 때문에 줄어들지만 준공후 미분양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지역들은 지금 실수요, 투자 수요 따질 때가 아니라는 얘기들이 많이 그래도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정권이 들어서든 관련된 세제나 금융 같은 지원들이 좀 전폭적으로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울산 같은 지역들은 최근에 오히려 상승세로 전환을 했어요.
네.
그래서 울산에 무슨 호재가 있나 생각되실 수 있겠는데 그게 아니라 공급이 그동안 굉장히 적었거든요. 그러니까 지방 같은 경우는 오히려 공급을 안 해야 주택 가격이 좀 이제 해소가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끝으로 아마 제일 궁금들 하실 텐데 매도랑 매수의 시기를 각각 어떻게 잡으면 좋습니까?
매도와 매수, 아까 제가 그 심리 얘기를 하면서 FOMO와 FUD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은 그 많이 하는 실수들이 FOMO 상태가 왔을 때 매입을 하고 FUD일 때 파십니다.
네.
그러니까 많이 올라가는 시기에 매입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근데 사실 매입을 하는 적기는 지금처럼 장기적인 침체 상황일 때 오히려 저가 매물들을 잘 이제 추릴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좀 시장이 좋지 않을 때 매입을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반면에 내가 그냥 투자 가치다, 내가 실거주가 아니다 그러면 갑자기 폭등을 하는 가격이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는 그런 시기에 당연히 매각을 하는 것이 좀 더 자산 가치 측면에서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수도권하고 비수도권도 마찬가지 기준으로 판단을 하면 될까요?
약간의 그 주택을 고르는 방식에서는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시기적으로는 유사하다라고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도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공급 부족을 겪게 되거든요.
네.
그럼 지금 사실 오늘 얘기는 못 드렸지만 전세 가격이 더 빠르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매매값은 앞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요. 이런 상황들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NH농협은행 김효선 부동산 수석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